자주 말씀드리는데요. 어, 지방을 재배치하는 방법이 위험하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그리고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런 걸 성형에 대한 어떤 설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말을 한 사람의 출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얘기하지 않은 내용들은요, 그거는 사실이 아닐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인터넷이나 아니면 주변 분들이 말씀하실 때 뭐, 뭐, 뭐 어떻다더라, 아니면 어떤 성형수술이 위험하더라, 이런 얘기를 들어보실 거예요. 그럴 땐 반드시 물어보세요. 누구한테 들었는지, 누가 얘기하고 있는 것인지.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라면 제 생각에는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. 전문가의 의견을 좀 믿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